저는 이제 그 광주전남 민주화운동 동지회에서 운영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광주전남 민주화운동 동지회는 지역의 재야 원로들과 함께 또 젊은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상의하고 일을 지역의 중요한 일을 같이 논의하고 이렇게 어, 특히 이제 이남종 열사님 그 돌아가시기 직전에 저희들 광주 지역에서 위문을 만들어서 뿌리고 시민들의 그 박근혜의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에 대한 당위성에 대해서 선전활동을 주로 진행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잊지 않고 찾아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 살아있는 그 이남종 열사의 의지가 이천십오 년에 반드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죄송합니다. 음, 죄송한데요. 네. 음, 이거를요. 저희가 그리스에서 이제 여기를 이남종 열사 이거 일주기에 맞춰서 한국을 이제 귀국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논들을 하고 있을 때 옆에서 저기 애기가요, 뭘 자꾸 그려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이거 이남종 열사한테 보내는 편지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내용인데 그랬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날은 너무 신기해서 못하고 있다가 그 이튿날 아침에 또다시 물어봤어요. 했더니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그리고 에이비씨디부터 쭉 해서 박근혜를 퇴진시키는 방법이 써있다고 그래요. 이거는 어른이 말한 게 아니에요. 애기가 어떻게 이 말을 한, 했는지도 우리도 생각 못하는 건데. 그러면서 이렇게 이거 이 그림을 설명을 하면서 방법 일, 빙빙빙빙 돈다. 빙빙빙빙 돈다. 그래서 어디를 돌아? 사람들이 모이잖아. 모이고 또 모이고 또 모이고 또 모여서 청와, 이 청와대라고 한 거 박근혜를 빙빙빙빙 돌리면 박근혜가 어지러워서 정신을 잃을 때 탁 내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어저께 또 물어봤어요. 어제 또 물어봤어요. 예, 아, 어제는 이제 또 잊어버려서 한 달가량 지났으니까 또 물어보니까 똑같은 말을 해요. 여기에 박근혜 퇴진 방법에 방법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가지가 다 들어있다고요. 이거면은 박근혜 퇴진 완료라고요. 얘가 말을 잘해요. 이 말빨이 좋아요. 그런데 박근혜 퇴진 완성.
아, 머리도 좋아요. 말만 좋다.
완성. 그래서 박근혜 퇴진은 확실한 거고 우리 횃불이 했던 이 모든 집회들이 정말 이게 귀하고 이 횃불, 이 집회가 정말 정말 박근혜 퇴진의 시금석? 이거 가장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 되는 그런 귀한 이거 이 증거가
반스.
대단해, 대단해.
기도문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어린이 아이.
이거 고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다, 대단해. 훌륭한 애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얼굴을, 얼굴을 이뻐.
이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얼굴도 다 뵙고, 응?
이 얘기, 이 얘기, 이 얘기, 이
얼굴을 이뻐.
네, 응.
얘기, 이 얘기, 아가 이리 와봐.
어. 어떻게 하냐.
펼침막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드릴까요?
네가 그랬어?
이거 여기다 넣어드릴까요?
예, 예, 예.
아, 네. 열리나요, 그게? 열리는지 모르겠네.
네, 이 편지도 여기다 넣어드릴까요?
남자분들이 좀 도와주시고요. 열리면, 예, 예.
이남종 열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쪽, 이쪽 옆으로
다른 거
네.
넣어주세요.
가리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네, 고맙습니다. 이루어주세요. 이루어주세요.
옆으로. 이거 글자가 안 보여, 책의 글자가.
위원장 열사여 우리에게
그,
책, 예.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예. 예, 그, 그 됐습니다. 예. 이걸 한번 클로즈업 해.
꼭 이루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거꾸로 들어갔다. 거꾸로 들어갔어, 이게. 바로, 바로 세우지.
또 식사도 하시고 이동도 하셔야 되니까요. 여기 순서를 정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박근혜를 퇴진하라. 펼침막 널찍하게 걸고, 어, 사진 좀 찍고, 그리고 시원하게 우리 님을 위한 행진곡 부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잡아주세요. 잠깐만요.
지난 일 년 동안
조금 위로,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위로. 조금 위로 들어.
동지 여러분들 열심히 싸워주셨습니다. 어, 남들은 우리한테 고생했다고 하는데 이천십사 년 초부터 열심히 활동하시던 분들 중에 지금 안 보이는 분들도 계시고 새롭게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저희는 믿습니다. 저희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보다 더 조국을 사랑하고 이남종 열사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더 바랐으나 삶의 여러 가지 무게들, 복잡하거나 일들 때문에 우리처럼 싸우지 못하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자리에 이남종 열사의 묘소를 찾아 다시 모이고 또다시 이천십오 년의 투쟁을 가질 수 있는 우리들은 무척이나 행복한 사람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오 년 일월 삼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모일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다행스럽고, 우리가 신묘역을 둘러보고 구로묘역까지 왔는데 신묘역에 아직 누워 계신 분들의 원혼이 과연 달래졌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우리는 늘 머리를 조아리지만 정작 머리를 조아리고 이마가 깨지도록 석고대죄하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자신들의 죄를 뉘우쳐야 될 역사의 죄인들은 아직까지도 호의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가 단지 과거형으로 박제될 수 없음을 여러분들께서 다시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연장선상에 이 자리에 또 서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서울역 태분의 어, 멈춰진 역사를 전진시키기 위해 이남종 열사는 고가들에 올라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 모습과, 그리고 이곳에서 팔십 년 광주 희생자들께서 밤, 밤늦게 몰래 안장되던 그 모습과 너무나 유사하게 이남종 열사께서 늦은 시각에 어, 안타까운 모습으로 안장되던 그 모습 어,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어, 언제나 단절되고 굴절됐던 되던 역사를 누군가 뚫어주거나 새롭게 일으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들이 싸울 수 있음을 행복하게 생각하고 이천십오 년에 우리들에게 맡겨진 소임을 우리 역시 지쳐서 포기하게 되더라도 마지막 그 순간까지 우리가 포기할 때 누군가 우리를 또 믿고 싸워줄 동지가 있다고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만 정의롭진 않으니까, 우리만 상식적이지 않고 우리만 역사를 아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가 열심히 싸우고 지칠 때 아직까지 투쟁에 나서지 않으셨던 분들께서 반드시 우리의 뒤를 이어서 승리를 완성해 주실 거라고 믿으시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열사께서 누우셨을 때 우리가 일어났고 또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때 누군가 우리 어린이처럼 어, 총명한 미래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승리를 완성해 줄 것이라고 믿고 오늘은 안심하고 승리를 확신하면서 눈물의 행진곡을 함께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기 카메라 가지신 분들, 어, 촬영하실 분들 지금 상태에서 어, 촬영을 마치고 잠시 후 눈물의 행진곡 함께
영자 누나, 영자 누나, 기 좀 더 뽑아. 다 뽑은 게 아닌데? 그래? 아, 그래?
우리 토지송 먼저 부르고 할까요?
아, 다 해야지 오늘. 한 달 내내 한 거 여기서 좀 총정리하고 가야지. 한 달 내내 한 거 총정리하고 가야지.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한 거.
여러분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목적으로 외쳤던 구호를 쭉 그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이천십오 년에도 계속될 구호라고 생각하고 어, 우리 열사묘소 앞에 한번 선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 구호들 시리즈로 쭉 하고 그 다음에 어, 유물의 행진곡 제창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 박근혜는! 퇴진하라! 세월호는! 학살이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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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투쟁! 투쟁! 투쟁!
밥 먹고 오후에 투쟁 집회 다시 준비하겠습니다.